좀 지나면 일이 조금 줄 것 같대.
아, 그래?
그러면 저녁을 먹어도 되고 그런데 지 퇴근하고 그러면 토요일에 또 저녁 같은 것도 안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일이 뭐 그거 하는 거기에 일이 하나 줄었다면서 일이 좀 줄 것 같다면서.
네, 안녕히 가세요. 더운데 조심하세요. 저녁 생각.
그래, 좀 일 좀 줄여가. 물론 돈 버는 것도 좋지만 몸도 좀 생각해가면서 해. 근데 아줌마들 알지? 벌던 그거는 있고 월급 일 적게 한 건 생각 안 하고 월급 적은 것만 생각하는 거.
어, 요즘 월급 적다가.
어. 근데 내, 여, 내 아는 언니 힘든 차는 언니도 그 소희도 좀 쉬가면서 하는 게 더 좋다. 너무 힘 몸이 어, 그날 보니까는 대단 말?
야, 나는 승미 있잖아. 내 우리 후배 승미 아는 언니 S병원에 해줬잖아요.
음.
응, 응,
한의원 한 달 다녔는데 안 돼가 한의원에서 S병원으로 가라 하더란다.
응,
그 어제 내한테 전화가 내 원장님하고 통화해가 사- 이, 이거 상황을 얘기하니까 지금 그 뭐지 그 비상 뭐고 그거 응급실로라도 와서
응, 응.
음.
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야. 그걸 왜 그냥 나는 내려
응급실로 가는 S병원은 응급실로 가는 게 제일 직방이다.
그래 응급실로 오면 해줄 테니까 얘기해서 빨리 오라 해라 그래 그래가 전화해가 그 다음날 갔거든 아침에 뇌종양이란다.
어머야,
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의원에서 있잖아 침만 맞고 있잖아.
아니 그거를 왜 그렇게 응급에서 그러고 있어?
그래.
안 아팠나 봐.
어디가 아픈데 한의원을 갔는데? 머리가 아파서 갔어? 머리가 아픈데 한의원을 와가는데 머리는 그걸 찍으러 가야지.
그러니까 S병원에서 삼성병원으로 연결해줘가 삼성병원 갔다.
음, 어머야, 그랬구나.
내 보고 언니야 너무 고맙다면서.
그래. 어머야, 어떻게 안 아팠어?
아니 왜 그거를 그렇게 놔둬? 근데 지금이라도 괜찮아.
머리가?
그래 뭐를 그렇다 얘가 뭐를.
근데 그게 그 얼마나 그게 되는지 모르지만 제거만 잘하면 괜찮더라.
음. 그 이래주나?
음, 앉아 먹었어요.
아,
요새는 응.
응,
내가 환자 많이 살려준대.
그래.
S병원으로 <laughs>
응.
진짜다.
연결 다 해준다잖아.
내는 엄마도 그때 내가 왜 니한테 한번 얘기한 그 엄마도 동대 갔는데 머리가 너무 이 머리를 이렇게 이 머리를 진짜 이렇게 걸어야 할 정도로 있잖아.
음, 응.
어.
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.
아.
근데 왜 계속 그런 것도 아니고.